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다육이에서 완전 묵은둥이를 할 건데 거의 단품이 많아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서 찜을 빨리 하시는 분이 우선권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쁜 거를 감안한데 좀 싸게 책정을 했으니까 오늘 완판되기를 바랄게요. 가겠습니다. 일 번 아주 예쁜 메비나 금. 메비나 금이 복륜금으로 들었는데 수형도 이쁘고 아주 예뻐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자세히 좀 비춰봐요. 너무 예쁜 메비나 금 이만 원.
네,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게 연노랑이랑 연분홍이랑 이렇게 오묘하게 섞인 게 너무 이쁘고 수형도 이쁜 메비나 금이었습니다.
예, 메비나 금 하나밖에 없으니까 빨리 들어와서 찜하시는 분이 주인이에요.
네, 다음으로 이 번.
이, 이 번 후레뉴.
와,
후레뉴도 이렇게 수형도 이쁘고 아기 엉덩이처럼 통통하니 진짜 살이 예쁘게 쪘어요.
오동통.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이만 원.
네, 이렇게 귀여운 얼굴 두 개랑 그 다음에 자구 두 개도 같이 있는 후레뉴 이 번이었습니다. 오, 오동통한 게 진짜 너무 예쁜 아이네요. 다음으로 삼 번.
삼 번 라탐철화. 라탐철화도 수형이 끝내주면서 완전 물감이 환상적으로 들었네요.
와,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만 원.
얘는 얼마나 묵은 아이예요?
얘는 한 이 년은 묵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단풍이 물든 것처럼 색깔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네, 삼 번 라땀철화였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사 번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이 돌처럼 단단해요. 층도 예쁘면서 이것도 단품인데 저기 사이즈는 좀 작아요.
네.
육 센티미터인데 팔천 원.
네, 이렇게 아담한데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너무 예쁘네요. 다음으로 오 번.
정중. 정중은 옛날에 진짜 예뻤던 창인데 지금 요즘은 잘 볼 수가 없는 국민이에요.
네.
근데 요즘 저기 농장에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
요즘 왜 볼 수가 없어요?
그 전에 묵은둥이를 한번 나왔을 때 있었는데 이런 색감이 자-, 진짜 이쁘네요.
아, 네. 네.
육두 군생, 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고 만 원이요.
네, 이렇게 맑은 오렌지빛이 너무 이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색감이 오밀조밀 얼굴도 이쁜 잘 묵은 아이 정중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미니마, 미니마는 소형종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군생을 이루는 게 특징이고, 어, 이것도 사이즈는 작은데 육 센티미터인데 만 원.
음, 오밀조밀한 게 너무너무 예쁘게, 예쁘게 들어있어요. 네, 육 번 미니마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칠 번.
예, 비안트, 비안트 진짜 이쁘죠? 이것도 단품이에요. 모두 비안트 구 센티미터 만 원.
색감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연보라빛도 나면서 연분홍빛도 들어있어요. 모두 얼굴로 되어 있는 비안트 아이 칠 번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프랭크 철화, 프랭크 철화가 완전히 노릿노릿하고 가운데는 빨끌빨끗하면서 진짜 환상적으로 물들었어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고 만 오천 원.
네, 다음으로 구 번.
구 번은 여기 할로윈 철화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철화가 오래되다 보니까 다 풀려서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군생이 됐어요. 그리고 빨감에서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다 십일 센티미터고 할로윈 철화 세 개밖에 없어요.
네, 나머지는 단품이고 한, 한 세 개, 네 개 있는 아이들은 저희가 따로 말씀드릴게요. 구 번 할로윈 천화 세 개밖에 없는데 이렇게 얼마나 묵은 아이죠?
이것도 일 년 이상 키웠더니 이렇게 쪼밀쪼밀하게 너무 예쁘네요.
네, 다음으로 십 번.
예, 십 번 플로리디티디.
어.
아, 근데 이렇게 군생 이름에서 돌같이 단단해요.
음.
빈틈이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사이즈도 거의 십팔 센티미터나 돼요.
네.
근데 가격도 진짜 착해요. 이, 가격도 이만 원.
네, 이렇게 사이즈도 큰데다가 진짜 가득 차게 있어요.
너무 많아요.
가득 차게 자구들도 막 삐집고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 다음으로 십일 번 플로리디티.
네, 십일 번도 저기 십 번 아이랑 똑같은 아이인데 십 번 아이는 진한 색감을 갖고 있는 대신 십일 번 아이는 좀 흔하지 않는 프로디디티 영원한 색감을 가지면서 이 나름대로 진짜 예쁜 환상적인 아이예요. 이 아이도 같이 이만 원에 드릴게요. 십사 센티미터요.
네, 다음으로 십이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은 원 플러스 원 만 원으로 갈게요. 라울, 고목된 라울하고 천대 전송 두 개 같이 해서 만 원이요.
네, 이렇게 라울 목대 보이시죠? 너무 건강하고 이렇게 수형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 얘랑 라울이랑 네, 천대 전송이랑 같이 있는 십이 번 아이입니다. 두 개 합쳐서 만 원이에요. 네, 다음으로 십삼 번.
십삼 번도 라울 이런 수형하고 샹그릴라 같이 해서 만 원이요.
네. 네, 이제 가, 같은 라울이어도 수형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수형이 있으시면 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라울이랑 샹그릴라 이렇게 두 개 하니까 너무 귀엽고 깜찍해요. 십삼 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으로 십사 번.
십사 번 홍매화하고 미니마 같이 해갖고 만 원.
네, 여기 홍매야. 우와, 목대가 진짜 짱짱해요. 얘랑 미니마, 오밀조밀 예쁘게 얼굴이 있는 미니마까지 십사 번 세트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십오 번.
십오 번 레티지아 완전히 오래돼가지고 쫄릴 대로 쫄려가지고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산딸기 같아요.
진짜 네. 네.
진짜 예뻐요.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은데 십 센티미터 레티지아 만 원.
네, 묵지 않은 레티지아는 되게 너플너플 초록 색깔로 막 돼 있잖아요. 얘는 이렇게 일 년? 일 년 묵었나요?
이 년 이상 묵은 것 같아요.
네, 이 년 이렇게 햇빛에 잘 달궈뒀더니 이렇게 빨간 앵두처럼 과즙이 날 것처럼 상큼한 색으로 물든 레티지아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십육 번.
십육 번 미니마, 미니마가 여기 목대에 있는 군생에서 이렇게 자구가 조밀조밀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보랏빛이 나면서 예뻐요. 만 원.
여기 목대랑 옆에 얼굴까지 이쁜 아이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십칠 번 라즈아가.
네, 라지아가를 붙였더니 이렇게 진짜 연두빛 나면서 이렇게 예쁘네요. 그리고 겉에는 살구빛도 나면서 이렇게 아가도 달아주고 만 원이요.
네, 이렇게 보석같이 너무 예뻐요. 네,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돼요.
맑은 연두빛에 이렇게 잎장은 살구 노란빛이 섞여있는 아이 라즈아가 십칠 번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십팔 번.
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다 라지 아가인데 사이즈가 다 틀리고요. 아가들도 다른 개수가 다 틀려요.
네, 얼굴도 다 다르고 수형도 다릅니다.
네, 그런데 물드는 색감은 다 똑같이 들면서 진짜 예뻐요.
네.
그래서 가격 차이는 오천 원씩인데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고 아가가 십칠 번은 하나였다면 이거는 아가가 네 개, 그래서 만 오천 원이요.
네, 여기 십칠 번 아이, 그리고 십팔 번 아이, 이렇게 보시는 분마다 이렇게 원하시는 얼굴의 아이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번호로 나눠놨고, 십팔 번 라즈아가는 이렇게 자구들이 네 개가 있어요. 다음으로 십구 번.
십구 번, 십구 번부터는 아가가 진짜 많아요. 뺑 돌려면서 아가가 빈틈이 없네요.
네.
그 아가가 여덟 개, 일곱 개나 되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갑자기 커졌어요. 이만 원.
십구 번은 이만 원인데 오천 원 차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얼굴 주위로 이렇게 자구들이 삥 둘러서 있는 모습. 십구 번 라즈아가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십 번.
이십 번도 라지 아가인데 새끼가 이거는 진짜 빈틈이 없어요. 열 개가 넘고요.
오.
아가가.
네, 진짜 목도리 두른 것처럼 이렇게 쭉 둘러져 있어요.
그러면서 네, 그러면서 색감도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 사이즈가 제일 커요. 십오 센티미터 이만 오천 원. 이십일 번은 블랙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는 할로윈 철화나 다른 철화보다 비싼데 그냥 랜덤으로 네 개 그냥 만 원씩에 드릴게요.
음.
사이즈 다 재드릴게요.
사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십오 센티미터, 이것도 십칠 센티미터.
음.
그러니까 랜덤이니까 다 만 원씩이에요.
근데 할로윈 철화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차이점이 뭐예요?
근데 이렇게 끝이 까매갖고 블랙 캐시미어예요.
아, 아.
더 새까맣게 물들어요.
진짜 입장이 엄청 이렇게 보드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이십일 번 블랙 캐시미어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십이 번 라울금.
이 이십이 번 라울금. 라울금은 그 전에 엄청 비쌌던 아이인데 지금 저렴하게 드릴게요. 사이즈도 십칠 센티미터나 되는데 군생이 안에 비춰보면 아가들이 다글다글해요.
네.
근데 가격은 그래도 이만 원.
네, 이렇게 아가 보여드릴게요. 아가들이 진짜 다글다글 있어요. 네, 이십이 번 라울금 너무 예쁘네요. 네, 이십이 번 라울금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십삼 번 누브라.
네, 이십삼 번 누브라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인데 빨갛게 불타는 아이예요.
네, 이십삼 번 누브라 보시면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정열적으로 불타고 있는 아이 이십삼 번 누브라였습니다.
예, 이십삼 번 누브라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인데 만 원.
네. 네, 이십 사이즈도 크고 얼굴도 이렇게 예쁜 이십삼 번 누브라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사 번 군생.
예, 크리스마스 군생. 아, 이렇게 아가들이 따글따글하게 나와요.
우와. 네.
어, 그리고 색감도, 와, 크리스마스 온 것처럼 이렇게 색감도 예쁜 걸 뽐내주네요. 여기 아가가 여기 또 있어요.
네, 이렇게 앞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모두 다 예쁜 크리스마스 군생이네요.
이렇게, 예. 네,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고 만 오천 원.
네, 사이즈도 크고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삥 둘러서 나오고 있는 아이 크리스마스 군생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십오 번 왁스.
왁스, 왁스는 이렇게 펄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금기가 있으면서 꼭지점이 꼭 찍어 놓은 왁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고 만 원.
네, 이렇게 꼭지점까지 콕콕 찍혀있는 귀여운 아이 이십오 번 왁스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십육 번.
네, 노네반스 철화. 노네반스 철화인데 사이즈가 어마하게 커요.
우와.
이십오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쌩얼에 철화가 옆으로 엮이면서 자주빛이 나는 게 특징이고, 이 아이는 잘 크는 게 특징이에요. 노네반스 철화 삼만 원.
쌩얼이랑 철화가 엄청 조화롭게 이렇게, 데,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너무 이쁜 아이 이십육 번 로네반스였습니다.
노네반스.
네, 다음으로 이십칠 번 블랙퀸.
블랙퀸 사이즈는 완전히 커요. 십사 센티미터인데 블랙퀸은 여기 안에가 검은 빛이 나서 블랙이라는 여왕, 어, 블랙킹 여왕이라는 뜻이에요.
음. 음.
십삼, 십삼 센티미터 마이크.
네, 이렇게 이름, 이름에 걸맞게 뭔가 여왕 같은 그런 자태를 뽐내고 있는 아이입니다. 블랙퀸 이십칠 번. 네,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솔리디스 금. 솔리디스 금은 옛날에 비쌌는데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인데 만 원.
이렇게 금기가 이렇게 있어요. 다음으로 이십구 번.
이십구 번 릴리시나. 릴리시나는 아이가 좀 싼 아이라, 어, 예, 근데 심지어 되게 예뻐요.
어, 근데 예뻐요.
장미 모양을 하고 있듯이 연분홍이 나면서 아니면 연보라가 나면서 예쁜데 이두짜리 릴리시나 구 센티미터고 이거만 특별히 화분까지 같이 드릴게요. 화분도 득템하시고, 어, 릴리시나도 가지시고, 그리고 가격도 싸고 만 원.
오, 가격 얼마예요? 오, 화분이랑 이렇게 다육이까지 만 원입니다.
대박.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창백하고 엄청 예쁜 얼굴을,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네, 이십구 번. 여긴 분포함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십 번.
예, 수아벤 오렌스. 수아벤 오렌스는 어, 여성스럽죠?
네.
이 연분홍이 나면서 이렇게 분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약간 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자구도 양옆으로 있으니까 진짜 예뻐요.
네.
어, 수아벤 오렌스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만 원.
네. 저는 요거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분도 올라오면서 이렇게 연분홍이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데, 네, 삼십 번 스와벤 오렌스였습니다. 다음으로 삼십일 번.
예, 휴밀리스. 휴밀리스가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예, 진짜 어, 엄청 맑으면서 부-, 연분홍이 나면서 하는데, 이거 가격은 만 오천 원인데 분리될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진짜 맑아요. 약간 하얀빛. 네.
네, 십이 센티미터요.
네, 삼십일 번 휴밀리스 군생인가요?
완전 군생이에요. 한번 군생인데 글쎄 털면은 좀 분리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노빠심에 미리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네. 음. 네, 삼십일 번 휴밀리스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십이 번 세트. 일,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이거는 가-, 원 플러스 원, 삼십이 번은 러우철화랑 라울 해서 만 원.
원 플러스 원. 이렇게 아래쪽으로 다글다글 있는 모습. 얘는 러우철화. 네, 다음으로 삼십삼 번.
라울 오비리데 같이 해서 만 원. 오비리데도 탁탁 튀기면 너무 예뻐요.
네, 오비리데 여기 목대에 이렇게 짱짱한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밑에 아가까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우와, 여기 딱 건드리면 터질 것 같이 <laughs> 그렇게 짱짱하게 잎장이 있어요. 오비리데랑 라울이랑 같이 있는 세트 삼십삼 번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삼십사 번.
예, 이 라울하고 아마빌레 같이 세트해서 만 원인데 지금 아마빌레가 진짜 너무 예뻐요. 꽃송이 같아요. 팔 센티미터예요.
네, 이렇게 라울, 라울 여기 수형 보시고, 그 다음에 아마빌레는 색감이 진짜 예쁘고 수형도 이쁜 아이예요. 아마빌레, 라울 이렇게 삼십사 번 세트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십오 번.
이렇게 안에 비춰보면은 목대가 이렇게 대단해요.
우와.
목대가 있으면서 자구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예, 이, 이 색감은 진짜 오래된 색감이에요.
꿀벅지.
이게 파랬던 게 지금 노래졌거든요. 노라 사도 군생에서 만 오천 원.
색감 창백하면서 이렇게 살구빛 나는 색감 예, 예쁩니다. 네, 다음으로 삼십육 번.
네, 원종 엘레강스. 엘레강스 철하고 여기 생얼 두 개에다가 지금 끝에는 풀려가는 중이에요. 원종 엘레강스 철한데 색감이 꼭 물 뿌려둔 듯이 이렇게 붉은 빛을 내네요.
음.
이만 원.
네, 여기.
사이즈 좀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다음으로 삼십칠 번 휴밀리스.
휴밀리스, 아까 휴밀리스는 이렇게 분지되면서 이렇게 하나씩 이루었는데 얘는 군생이기 때문에 얘는 흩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십이 센티미터고 휴밀리스 만 오천 원.
네, 다음으로 삼십팔 번 히아리나.
삼십팔 번 히아리나, 옛날엔 고귀하고 완전히 고가였던 히아리나. 근데 지금, 어, 하나, 둘, 셋, 넷, 사두인데 완전히 돌덩이 같아요. 굳혀가지고. 얘는 십 센티미터 히아리나 이만 원.
네, 이렇게 빈티지한 색감에 얼굴도 너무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는 히아리나예요. 네, 한때는 호가였지만 지금은 많이 싸졌지만 그래도 예쁜 히아리나 삼십팔 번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우와.
이거는 한 분에 두 개를 합식해 놓은 건데 따로따로 판매를 할 거예요.
네, 합식. 네, 두 개 같이 가져가도 되세요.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거든요.
네. 네, 근데 하나가 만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근데 같이 합식한 거예요. 하나, 삼십구 번 만 오천 원, 사십 번 만 오천 원. 그리고 사이즈는 거의 두 개가 동일해요. 십이 센티미터, 이게 십이 센티미터. 올해 저기 베리 종류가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라즈베리를 이렇게 굳히려면 진짜 너무 색감을 이렇게 내기는 쉽지 않아요. 진짜 따글따글하니 내가 만졌더니 돌덩어리 같아요, 라즈베리가.
요즘에 베리 종류도 유행이고 베리 컬러도 유행이에요. 이렇게 잘 보시면 포케 같은 그런 느낌의 라즈베리 아이스 씨 삼십구 번, 사십 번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마지막 사십일 번.
네, 사십일 번은 제가 한 육, 칠 년 키운, 한때는 방울복랑이 너무 좋아가지고 밭에서 심어가지고 이렇게 풀분에 심었더니 완전 포도송이처럼 따글따글해요.
진짜 엄청 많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고, 근데 가격은 다 동일해요. 다 이만 원인데 이제 이거서 제일 큰 걸로 주세요 하면은 큰 것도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집이 작으니까 작은 걸로 주세요 해도 이만 원. 근데 다 장담할 수 있는 거는 색감하고 목질화 된 거하고 포도송이처럼 다 따글따글하다는 거. 그래서 밭도 많은 것도 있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밥이 어마어마한 것도 있어.
우와!
이것도 이만 원.
진, 진짜.
이런 거 달라 그러면 이런 거 드릴 것이고, 나는 집에서 작, 작은 거를 키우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작고 예쁘고, 아, 예, 포도송이 같은 이런 방울복랑을 달라 그러면 이런 것도 보내주고 한데 가격은 다 동일해요.
아, 귀여워. 응. 포도송이.
그래서 누구한테 하나씩 선물을 줘도 참 예쁘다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방울복랑이에요.
응.
그래서 사십일 번 끝으로 이건 랜덤이니까 이만 원에 드릴게요.
네, 청포도랑 홍포도를 섞어놓은 색감으로 따글따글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저희가 밭에서 이제 표본으로 심어놨는데 요 아이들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모두 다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름다운 다육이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보답하는 아름다운 다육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